철강 생산의 감소로 글로벌 합금 AL6XN 가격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구독 후 함께 만나보실까요? 16일 업계에 따르면 지난달 주요 공급업체들은 미국 시장에서의 품귀 현상으로 인해 현지 AL6XN 가격을 월 기준으로 2.5% 인상했는데요. 원강 생산량 감소로 AL6XN 공급이 부족해지자 가격을 올렸습니다. AL6XN은 저탄소, 고순도, 질소함유 초오스테나이트 스테인리스 강인데요. 이음매 없는 용접 파이프나 튜브, 철사, 시트, 단조품 등으로 제공돼 주로 해수 열교환기, 해양 석유 및 가스 굴착장치, 증류탑 등의 응용 분야에 사용되네요. 전문가들은 미국과 독일, 중국의 AL6XN 추가 가격 인상을 예고했어요. 모두 수요 증가로 인한 가격 변동을 예상했는데요. 현재 미국 자동차 부문의 AL6XN 수요는 제조, 수출 증가와 함께 늘어나고 있죠. 미국의 자동차 판매량은 전월 대비 16.4% 증가해 AL6XN 수요가 강세를 나타냈어요. 독일의 AL6XN 가격은 매달 1%씩 인상되고 있는데요. 재고 감소와 생산 감소로 구매자들에게 부족 현상이 발생한 탓입니다. AL6XN 소비는 건설 경기 회복으로 인한 수요 증가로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네요. 중국의 3월 AL6XN 가격은 전월 대비 0.8% 상승했어요. 3월 신에너지 차량 판매가 급증해 전체 승용차 소매량이 급증하자 수요 불균형에 따라 가격이 인상됐습니다. 공급은 줄고 수요가 늘어나면서 가격도 오르고 있는 AL6XN. 앞으로 추세는 어떨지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길 바랍니다.